예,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강북구 수유동에 나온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추석 명절을 기점으로 해서 이 현장 정말 대박이 날 현장인데요. 넓은 실내 평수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특가 세대로 삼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삼억대 넓은 쓰리룸 타입 정말 만나보기 쉽지가 않거든요. 두 개의 동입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도요, 겹치지 않고 거의 백 퍼센트 나오는 현장이고, 오늘의 현장으로부터 역까지도 더블 역세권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일구 민주묘지역하고 가오리역까지 편안하게 도보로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재래시장, 장미원골목 시장과 그리고 국민마트까지 인근에 있어요. 물론 초등학교, 중학교도 바로 옆쪽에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완벽하게 다 갖춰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금액대가 정말 착해졌습니다. 삼억대로 볼 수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바로 실내 공간 만나보실게요. 구독자 여러분, 이 집 정말 사이즈가 좋습니다. 거실도 빵빵 뚫려 있고요. 이 번 방, 삼 번 방까지 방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오늘의 집 실매물로 빨리 보실 것을 추천드려요. 이 집이 분양가를 많이 낮췄습니다. 삼억대 중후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 이 집 지금부터 차근히 실매물로 보여드릴게요. 한 층에 두 개 세대인 오늘의 집 전실 공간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바닥은 깔끔하게 대리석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벽체는 벽지가 아니라 보드 마감 되어 있어요. 물론 일괄 수등 스위치 잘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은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어, 볼이 큰 키 큰 장 두 칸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단차 시공되어 있으니까 매일 신는 신발들도 편하게 정리하시면 되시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화이트 프레임에 안에는 필름까지 잘 씌워놨네요. 이 쓰리룸은요, 전용이 이십 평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실내 공간이 집에 들어오자마자 탁 트인 느낌을 받고요. 어, 마감 같은 경우에도 화이트한 느낌의 벽지 마감에 위쪽에 엘이디 라인 등, 다운라이트 등까지 집안을 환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조금 내린 날이라 밖에 어두컴컴하긴 한데 집에 들어오니까 제 마음도 환해집니다. 바로 처음으로 보여드릴 공간은요, 메인 욕실인데 공간들이 하나하나 다 작지가 않습니다. 메인 욕실부터 사이즈가 정말 괜찮은데요. 안쪽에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독립적으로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 폭도 상당히 정말 괜찮아요. 저같이 등치가 있는 사람들도 편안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샤워기도 두 개로 해서 넣어드렸고요. 당연히 유리거울장도 대형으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충분히 수건들, 화장지 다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선반 공간까지도 무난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도 간격이 넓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메인 욕실부터 사이즈가 좋은데 오늘의 집은 삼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이 타입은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전용 면적이 거의 스무 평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서 오늘의 집 실매물로 만나보시면 정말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서 있는 이 공간, 바로 옆쪽이 일 번 방 안방이거든요. 이 공간도 멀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일 번 방도 보여드릴게요. 일 번 방입니다. 제가 사 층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사 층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일 번 방 앞쪽으로 미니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일 번 방 면적이 조금 줄어들긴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어, 이쪽 반대쪽 벽체 면적은 삼 미터 열자가 나오고요. 반대쪽 이 창가 쪽은요 삼천삼백사십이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삼억대라고 해서 시스템 에어컨 없는 게 아닙니다. 엘리베이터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붙박이장은 열자 설치가 가능하고 침대도 사이즈 좋게 놓으실 수가 있어요. 일단 미니 테라스 먼저 보여드리고 세컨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일 번 방에 있는 미니 테라스 공간은 그렇게 사이즈가 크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시면은 충분히 화분 놓으시고 꽃도 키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이 주택가입니다. 막혀있는 느낌 전혀 안 들고 저 멀리 북한산도 보이는 그런 시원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 번 방 안방 세컨 욕실 보여드릴게요. 아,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위치 옆쪽으로도 플라스틱 처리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되게 센스 있게 마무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세컨 욕실 공간도 와, 웬만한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나옵니다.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어, 완전히 사이즈 하나는 뭐 진짜 기가 차네요. 유리거울 수건장도 큼직하게 넣어드렸고요. 선반 공간, 세면대 변기도 거의 뭐 메인 욕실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요 탁 트인 느낌을 받아볼 수 있는 거실 공간 보여드릴 텐데요. 그냥 영상에 보시기에도 괜찮죠. 사이즈도 좋습니다. 어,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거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덧댄 느낌으로 해서 밑에 쪽에는 템바보드 마감이 나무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대형 티비, 벽걸이나 스탠드로 놓고 보실 수 있는 아트 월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는 데다가 거실 천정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실링 팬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더 시원하게 여름을 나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폭도 나무랄 데가 없는데요. 삼천오백의 거실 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앞쪽은 주택가고요. 막혀있는 느낌 전혀 들지 않는 거 안방에서 보셨잖아요. 소파는 이쪽에다 놓으시면 되시는데요. 사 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고요. 포인트 좋습니다. 한쪽 벽면은 이렇게 템바보드 마감되어 있어요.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각종 스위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분리 형태의 주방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는 어떤 자리냐? 식탁 자리입니다. 어, 식탁은요 사 인용, 육 인용까지 충분히 다 놓으실 수가 있고요. 요 옆쪽 라인으로 해서 주방 공간이 일자 라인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자 라인이기 때문에 어머님들 동선 나쁘지가 않습니다. 냉장고 한 대 자리 구성되어 있어요. 물론 양문형으로 놓으실 수가 있고요. 수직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넣어드렸어요. 물론 수납장은 상부장, 하부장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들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역자 라인의 주방 싱크대 라인은요, 어, 식재료 놓고 요리하시기에 부족함이 없고요. 싱크볼은 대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상부 쿡탑은 가스레인지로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배치를 해드렸습니다. 주방 공간 나쁘지 않으셨죠? 침실 공간들은 더 좋습니다. 이 번 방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방 사이즈 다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번 방은요, 창가 폭이 이천팔백에 반대쪽 벽체 사이즈는 이천칠백 구성되어 있어요. 거의 정사각형으로 보면 되실 것 같고요. 아이들의 가구를 배치를 어떻게 했냐고 맨날 고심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보통 침대, 책상, 그 다음에 붙박이장이나 시스템형을 많이 놓으시는데요. 어, 사이즈가 이천칠백 이상 나오시면 가구 배치가 편안하거든요. 오늘의 집은요, 삼 번 방까지 가구 배치가 편안합니다. 자, 이번에는 맨 끝에 있는 우리 집 삼 번 방 보여드릴 건데요. 다용도실도 큼직하게 같이 붙어 있거든요. 기대해 주세요. 와, 삼 번 방까지 사이즈가 좋은 게 정말 이 집이 삼억대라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삼억대가 맞습니다. 삼 번 방 사이즈 창가 쪽은요 이천구백이고요. 반대쪽 벽체 사이즈는요 무려 열자인 삼 미터가 나와요. 거기다가 다용도실까지 큼직하게 구성되어 있거든요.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와, 다용도 폭이 정말 어마무시하네요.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단차 시공되어 있는 위쪽으로 워시타워 구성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일러는 대성 S라인 친환경 condensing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어, 수전도 여유롭게 두 벌 되어 있으니까 단차 밑쪽에 바닥 물청소도 편하게 하시면 되시고요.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큼직하게 잘 놔져 있고 반대쪽 벽체에는 이렇게 콘센트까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가전제품을 놓으셔도 돼요. 냉장고가 한 대가 더 있으신 분들 여기다가 구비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수납장을 넉넉하게 짜주셔도 수납 짱짱하게 하실 수가 있겠죠. 구독자 여러분, 진짜 이 집 빨리 오셔서 실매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잘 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이요, 분양가 확 낮췄습니다. 사억대였던 이 집이요, 삼억대 후반, 중후반으로 지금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집을 보고 계시거든요. 저는 항상 실매물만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오셔서 오늘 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강북구 수유동 우이신설선인 사일구 민주묘지역, 가오리역 다 편하게 도보 이용 가능하고요. 국민마트, 그리고 골목시장, 재래시장도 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도 가까이 있으니까 주거생활 진짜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두 동이라 주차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이 집 분양금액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삼억대 중후반으로 특가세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입주금은 일억 오천 이상 있으시면 오늘 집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었으니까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속 대표번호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집 여기 이 현장에 있는 모든 타입들 비교해 가면서 어, 보여드리고요. 다른 현장과도 어떻게 다른지, 어떻게, 어떤 게 더 나은지 이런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내 집 마련하는데 좀이라도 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집이더라도 굿빌라티비는 좀 더 더 많은 혜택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저 정부장 다음번에도 실매물 들고 더 좋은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